방금 노라칠을 마무리하였다. 노라를 칠하고, 칠하고 나서 몰딩과 경계지 사이에 요만큼 남아있는 부분이 있다. 이쪽을 붓으로 칠할 것이다. 이거를 페인트하는 사람들은 새김질 한다 된다. 새김질. 새김질을 하려면 새김용 사익감, 뭐 세, 아무거나 있어도 된다. 하다못해 쓰레받기에다 덜어서 해도 되고, 뭐 기타 등등 아무데나 분유컵에 덜어도 되고, 붓을, 붓은 좀 오래됐다. 뭐 붓을 뭐 새김할 때 붓이 뭐 비싼 붓을 절대 사지 마라. 새김질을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하면 칠이 묻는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칠을 한다. 칠이 묻었자는가? 그럼 칠이 이거 이렇게 하면 칠이 깎일 수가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모도시에서 칠을 이렇게 칠사를 올려준다. 펴준다. 살짝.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다. 카메라를 잘 못 찍는구나. 이렇게 해서 새김질을 한다. 음, 경계선에 정확하게. 그럼 붓에 남아있는 칠이 있다. 칠을 가지고 나머지 칠을 이렇게 펴서 서로 균일하게 해준다. 이렇게 하면 새김질이 끝나는 거다. 이거를 페인트 처음에 입문하는 사람들은 상당히 힘들어한다. 막 어떻게 하냐. 이렇게 대구성 막, 막 이러는데, 그래. 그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한 다음에 하는 거다. 천천히 해주겠다. 이렇게. 붓을, 붓을 눕혀서 이렇게 칠을 피는 거다. 응. 그러면 이렇게 새김질이 끝난다. 깨끗해진다. 붓을 페인트로 찍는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다. 정말 주의사항. 뺑기쟁이들도 어, 오래 하신 분들도 간혹가다 일을 하시다가 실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노라로 쓰던 칠을 갖다가 새김질을 할 때는 칠이 뻑뻑하니까 물을 탄다. 근데 같은 백색일 때는 상관이 없지만 이 칼라가 들어가 있을 때는 엄청나게 중요한 거다. 이거는 칼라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데다가 물을 타면 칼라가 색이 반감기가 된다. 응? 색이 더 연해진다. 그걸 연해진 걸 가지고서 열심히 새김질을 한다. 이렇게 새김질을 하고 나면 어떻게 되냐? 응? 연한 색을 칠해놓으면 얘하고 지금 얘 칠한 거하고는 색이 나중에 이 색이 난다. 그래서 절대로 물을 타면 안 된다. 근데 현장 가면 기술자들이 거의 다 물을 타고 있다. 노라칠하던 거에다가. 그러면 색이 백 퍼센트 이색 나는 거다.
나는 이 새김질을 정말 많이 해봤다. 예전에 내가 밧줄도 탔었다. 로프, 로프를 탈 때는 이제 젠다이, 젠다이에 몸을 실어서 하늘에서 떠돌아다니면 재밌다. 이렇게 새김질을 하는 거야. 내가 이걸 엄청나게 빨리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천천히 하고 있는 거다. 원래 빨리 하면 진짜 빠르다. 응? 봐라. 몰딩에 칠 한 방울 한번 주고 기가 막히게 한다. 새김질. 현장에 가면 기술자들이 새김질을 할 때, 아, 새김용 붓을 코너 조그만 데는 조그만 붓을 가져가고 큰 데는 큰 붓을 가져가고 한다. 사실 그게 맞다. 맞는데 그건 경험 부족이다. 이거는 왜 이렇게 빨리 할 수가 있냐? 응? 그동안에 그냥 머릿속에 각인되어 있는 거다. 이거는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다. 그냥 하면 된다. 그리고 원래 이런 새김질 할 때는, 정밀 작업할 때는 원래 말을 안 한다. 지금 이제 말을 하면 붓이 흔들린다. 이렇게 피는 거다, 칠을. 처음에는 힘들다. 이게 숙련된 전문가 이십오 년 경력의 수성 페인트 칠 새김질이다. 이상 새김질에 대한 방법과 시공 방법을 설명을 마치겠다. 방금 페인트 칠하고 이게 도배지 위에 친환경 페인트, 수성 페인트 칠한 거다. 지금 칠이 거의 다 말랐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도배지와 도배지 사이의 경계선, 경계선들이 거의 다 없어졌다. 육안으로 식별이 잘 되지 않는다. 그리고 새김질한 것도 거의 다 말라가고 있다. 이쪽의 새김질은 지금 방금 지나간 건데 아직 마르지 않았다. 마르면 색깔이 똑같아진다. 이 색은 외부 수성 페인트는 젖어있는 상태에서 마르면 색이 더 진해지고, 지금처럼 내부용 페인트는 마르면서 색이 흐려진다. 이게 특징이다. 지금 사용한 칠은 순수 페인트, 노루 페인트. 이 페인트를 사용해서 도배지에 지금 칠을 한 것이다. 천정도 똑같이 순수 페인트를 사용해서 칠을 하였다. 이상.